안녕하세요, 디야TV 디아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요, 기사 리뉴얼에 관련된 소식입니다. 자, 앞서서 업데이트 전에 간략하게나마 어떤 느낌으로 기사 부분이 리뉴얼 될지 소스를 던져줬거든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11월 26일 업데이트 이후에는요, 기사 같은 경우 파괴라는 부분과 수호, 이 두 가지의 새로운 자원을 활용해서 클래스로 리뉴얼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러쉬에 관련된 부분을 보도록 하죠. 자, 러쉬 같은 경우는요, 원거리 대상에게 피해를 입히고 자신의 이동 속도를 증가시킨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파괴에 관련된 부분 15를 소모할 경우에는요, 이동 속도를 30% 감소시켜 주고요. 수호 15만큼 소모를 하게 되면은 자신의 이동 속도를 60만큼 올려준다. 와, 자, 이 부분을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러쉬 스킬 같은 경우는요, 파괴와 수호를 소모하여 이동속도 감소 또는 증가 효과를 획득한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맛보기이기 때문에 내일 있을 업데이트에서 자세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로아스 블레스 같은 경우는요, 대상에게 피해를 입히고 자신은 상태 면역 상태가 된다는 게 로아스 스킬인데요. 파괴 25만큼 소모를 하면요, 추가적으로 피해 증가가 5%가 증가하고요. 수호 25%를 소모하면요, 피해 감소 부분이 5% 증가한다고 합니다. 로아스 블레스 스킬 역시 파괴와 수호를 소모해서 피해 증가 또는 피해 감소 효과를 획득한다고 해요. 아울러 가디언 직업은요, 생존 능력을 대폭 보완했다고 하고요. 디펜더 직업은 원거리에서 도망치는 적을 더욱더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변경됐다고 하는데요. 짤막한 영상 하나가 나왔거든요. 기사 리뉴얼 미리 보기 나왔는데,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우선은 리뉴얼된 기사가 앞으로 쭉 다가서고 있는데, 뭐야 이거? 아니 뭐지? 여러분들, 아니 잠깐만, 지금 보여진 부분, 이 부분 있잖아요. 내가 달려나가는 것도 아니고, 혹시 롤이라는 게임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불츠처럼 손을 쭉 뻗어서 땡겨오는 듯한, 이거 뭐지? 야, 좀 황당한 스킬이긴 한데, 자, 이게 무슨 스킬일까요, 여러분들? 와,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달려가더니 쭉 땡겨, 달려가더니 쭉 땡기고, 또 달려가더니 쭉 땡기고. 와, 이거 뭐죠? 이거 딱 땡겨온 다음에 또 무슨 스킬을 맞으니까 이동 속도가 엄청 느려졌어요. 보이시죠? 자, 이 부분 스킬인지 모르겠지만 맞고 나서 엄청 느려지는 부분 보여지고 있어요. 야, 이거 기사한테 걸리면 못 도망가겠는데? 기사에 관련된 리뉴얼 같은 경우는요, 개발이 완료되었다고 합니다. 아직 세부적인 부분은 변경될 여지가 있어서 스킬 정보와 패시브 스킬 효과 등 상세한 정보 같은 경우는 아직 공개를 못한다고 하고요. 자, 뭐 어차피 내일 있을 업데이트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하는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하드코어 서버 오픈과 함께 새로운 모습으로 태어날 기사 직업 기대가 매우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서버 초반에 기사 약간의 맛보기만 해보고 해보지 않아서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우선 영상에서 보여진 것만 보더라도 기존보다는 엄청나게 좋아질 심산인 것 같아요. 자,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시고 그동안 버려진 종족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등한시됐던 종족인데, 야, 러쉬라는 스킬과 로아스 블레스라는 스킬만 보더라도 기대가 됩니다. 자, 파괴와 수호가 어떤 식으로 나올지 내일 있을 업데이트 정보에서 자세하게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간략하지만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다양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빠이염.